자, 나라엠앤디의 호재가 터졌죠. 또, 네, 지난번에는 중국과 연계된 뭐 그런 호재, 오늘은 또 이제 미국의 그 이에스에스, 예, 관련된 호재가 터지면서 오늘은 뭐 장대 양봉 한 방이에요. 이때는 양봉 한 반등 주고 눌리고 또 장대 양봉 눌리고 또 상승. 근데 어, 지금 여기까지 빠졌으니까 이거 한 방으로 여기까지 이제 올렸으니까 오늘이 좀 더 강력하네요. 그죠? 주가 그러면 현재까지는 지금 현재 십칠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아, 윗꼬리는 살짝 달고 있는 뭐 그런 양상이고, 음. 에, 이제 오늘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이걸 좀 지워야겠다. 에, 그리고 자, 미국 델타와 수주 잭팟, 나라엠앤디가 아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그죠? 그러면 나라엠앤디가 왜 올라가? 나라엠앤디는 엘지전자의 이 대 주주로 엘지 쪽과, 어, 긴밀한 관계가 있는 뭐 그런 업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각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어떤 뭐 수주를 따냈다거나, 음, 어, 혹은 뭐 그 새로운 뭐, 어, 그 투자를 한다거나 기술 개발했다거나 이러면은 뭐 나라엠앤디가 어, 좀 수익 기대를 어, 좀 받습니다. 그죠? 이제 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정, 그 저장장치죠. 어, 여기 이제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에스에스 뭐 전기차, 뭐 전기차 배터리 뭐 다 되는 거죠. 그죠? 일전에는 이제 중국과, 어, 이제 엘지 에너지가 차세대 이제 원통형 배터리를 공개를 하면서 중국을 맹추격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그때 막, 예, 뭐 양봉 반등 나왔다가 조정 주고 또 급등했다가 조정 주고 또 급등했다. 이게 이제 중국 그 맹추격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그랬던 거거든요. 오늘은, 에, 이제 어떤 뭐 신형 그 원통형 배터리를 공개한 거고, 오늘은 이에스에스를 계약한 거고, 그죠? 그러니까 실제적인 것은 뭐 이원이죠. 그다음에 몸통 크기는 좀 더, 어, 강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부분들인데, 그리고 이제 그, 어, 이제 뭐 어쨌든 이 엘지 쪽과, 어, 또 협력 관계에 있는 부분들이라서 에너지 솔루션의 호재가 나오면 이런 한 방이 자주 나옵니다. 빵빵 터져요. 그리고 주가 위치 자체도 예, 이제는 이제 이 하락에서 횡보를 마치고, 자, 변동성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높아지잖아요. 저점이. 저점이. 예, 조정이 나와도 이전 저점보다는 높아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예. 여기서 이제 빠졌다가, 아, 아니 뭐 거래도 죽여놓고 딱 다지고, 그러나서 한 방 이제 뭐 뚫어버려. 장대 양봉으로. 그죠? 요거는 뭐 좀 이제 또, 또 이 종목이 이제 윗꼬리 다는 좀 특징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예, 그렇긴 한데, 음, 일단 이번에는 뭐 재료도 이전보다는 좀 좋고, 예, 움직임 자체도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니, 윗꼬리가 만약에 달리면 뭘 해야 돼요, 여러분? 예, 윗꼬리가 달릴 때는 매수의 기회로. 어? 보유하신 분들은 자, 여기서 팔을까요? 조금 아까워 보여요. 조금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 예, 그냥 보유하신 분들은 좀 더 놔뒀다가 이 종목이 이 고가를, 여기 이제 고가 있죠, 여기 이 자리를 넘어가면 그때 이제 뭐 삼분의 일의 절반 정도 매도하는 쪽으로, 어? 가격이 오천 원 정도 되네요. 예, 그죠? 오천 원 이상에서, 예, 그 뭐 일부씩 이익 실현해 나가는 쪽 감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겠다. 그죠? 일전 이전의 행보를 보면은 장대 양봉 끝에 이제 음봉 조정으로 눌림을 줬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면은 이 양봉이 절반 정도까지 조정을 주고 이제 또 슈팅 나오고 이렇게 갔다가 이때도 그랬고, 다시 보여드릴까? 자, 이 절반에서 이제 조정 주고 반등, 그죠? 또 이 몸통의 절반까지 조정 줬다가, 아, 종가 최고가로 이제 급반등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이 종목 신규에서는 요 정도 자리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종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죠? 이 가격은 한 사천삼백 원대, 예, 그 정도로 이제 매수를 해요. 어, 뭐 거의 사천사백 원 근처네. 그러니까 사천사백 원 전후 가격대에서, 어, 일단 매수를 잡아본다. 이렇게 이제 접근하시면 되지 않겠나 뭐 싶습니다. 음. 이게 오늘은 또, 예, 이제 오전에 영상을 남겨드리긴 했습니다만은 구리 가격이 올라가니까 또 이제 구리 가격, 사실 구리 가격이 계속 올라왔거든요. 올라왔었는데 오늘 뭐 막 이제 구리 이제 신고가 급등, 뭐 트럼프 얘기도 나오면서 막 이제, 예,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한단 말이야. 어제까지 올라왔긴 올라왔어요. 뭐 이구산업이라든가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 했는데 뉴스가 나오니까 한 방으로 급등을 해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모멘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어, 행보는 좀 다른데, 한 방 터지면 다음날은 좀 눌러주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 제가 저도 이 가격 찍어드렸잖아요. 여기 찍어드렸는데 여기서 막 쫓아간다고. 그 다음 저녁 나오면 이제 고민이 되는 거지. 이거 손실인데 까야 돼 말아야 돼. 그죠? 그런 고민을 자꾸 해가면서 수익도 안 나고 손실 나고 그러면 안 되겠어요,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실전에서 직접 사인을 드릴 수 있는, 어, 받아서 이제 매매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차팅 리딩 같은 게 좀 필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차팅 리딩만큼 실전 매매에 뭐 최적화된 것은 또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천재투자티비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너무나 잘 알죠. 저희는 다들 이제 에, 증권 주식 실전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예, 실전. 저희는 실전 아니면, 실제 수익 아니면, 예, 쳐주지를 않아. 다른 유튜브 가면은 뭐 맨날 다 추천했대. 지들이 시-, 실제로 지들 매매했는지 추천했는지 내역 고-, 공개하라고 해봐. 몇 개 안 될걸요? 몇 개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추천했다 하더라도 그 여러분들이 구독자분들이 잡을 수 있는 실질적인 어떤 기회가 있었느냐 없느냐, 이거, 이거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내가 못 잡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그죠? 그래서 저희는 실제로 매수할 수 있는 가격 딱 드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매수가 됐겠다 싶어서 올라가면은, 어, 자랑도 하고 그러는데, 그죠? 그런데 과연 그렇게 추천한다고 해서 몇 분이나, 어, 이제 실제로, 어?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낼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 여러분 장중에 실시간으로 사인이 들어가지 않으면, 음? 이거 잡아라 저거 잡아라, 지금 이 시간 이 시점에는 이 종목 얼마에 잡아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주 세세하게 그냥 친절하게 그렇게 딱 사인을 주지 않으면 잘 못 잡으시더라고 일반인들은. 음? 그리고 나서 그 종목이 터지면 그 다음에 잡으려 그래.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잡으려고 해요. 어. 그러니까 최근 같은 장에는 더더욱 일반인들이 자, 이 종목을 미리미리 잡거나 아니면 뭐 장 초반에 딱 뭐 매수에 들어오는 거 보고 그냥 초반에 그냥 빡 공략해버리지 않는 한 개인 투자자들은 이거 쫓아가면 또 물릴 확률이 높아요. 그죠? 내일은 음봉 나와버리면. 그죠? 그럼 하루 더 기다리든가. 예, 요, 요, 요때처럼 요런 양봉 나오고 추가 베팅이 나오게. 그러지도 못하고 승질, 승질 급해가지고 좀 콜라당 팔아버리고 손질, 손실 확정해버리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이제 오르고 앱을 다운받아서 입장하게 되면 그런 일이 없어지겠죠? 완전히 실시간 장중에 직접 얼마 가격 사라고 사인을 드려버리니까, 그죠? 예. 찍어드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르고 앱은, 어, 매매에서 수익 내려고 주식하신 거잖아요. 그죠? 수익을 내고 싶으면 이건 필수예요. 오르고 앱은. 예. 선택이 아닙니다. 이거는. 예. 예, 여러분들은 이제 저희 천재투자TV 채널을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가지고 계속 이용해 주시길 바라지만, 예, 아주 강력한 권장사항이에요. 그거는. 예. 근데 둘 중에 뭘 하나 해야 된다면 오르고를 다운받으셔야 돼. 이건 필수거든. 필수. 당연하지. 내가 지금, 어, 매일매일 장중에 직접 수익을, 어, 낼 수 있는 종목을, 어, 잡을 수 있, 잡을 수 있게끔 사인을 주는데, 어, 이건 필수인 거지, 필수. 어, 그죠?
천재투자티비가 이거보다는 약간 후순위로 밀려서 요게, 예, 선택사항이 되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오르고는 필수입니다. 오르고 앱은. 예, 그러니까 빠르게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 여러분 핸드폰에서요 플레이스토어 가세요. 그래서 오르고라고 검색하시고 한글로, 한글로 오르고, 오르고 이렇게 검색을 하십니다. 예? 검색하시면은 앱이 하나 딱 뜹니다. 저희 천재투자티비의 오르고 앱, 에, 요 마크 딱 떠있는 앱이 하나 뜹니다. 그거 다운받으셔가지고, 어, 다운이 다 되면, 어, 열기 버튼 눌러서 실행하시고, 그러면 이제 로그인하라고 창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얀 창이 하나 나와요. 이렇게 하얀 창이 하나 나오는데, 음, 로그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료회원 가입을 먼저 해야 되겠죠. 이 무료회원 가입 좌측 하단에 이 무료회원 가입이라고 써 있어요. 이걸 먼저 누르셔서 무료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로그인 하면 이 화면이 딱 나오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냐? 아, 한 가지가 더 있어. 어, 조금 귀찮아도 이 방에 들어가셔야 돼. 입장. 톡 터치하면 입장이 되거든요. 맥선생 톡 터치하면 맥선생 방에 입장하시는 겁니다. 차트마스터 무료방 이거 톡 터치하면은 차트마스터 전문가 무료방에 입장하시는 거예요. 여기 입장을 해야 저 전문가가 종목을 막 싸드려. 리딩도 해드리고, 그죠? 예. 로그인까지 하는데 입장을 안 하면, 음, 알림도 안 오고, 어, 오, 무슨 리딩하는지 그것도 잘 뭐 보기 어렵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입장까지. 음? 스물네 분의 전문가 있으니까 스물네 개 방 다 들어가셔도 돼요. 기왕이 처음이니까 이제 어떤 전문가인지 성향도 알아야 되니까 일단은 최대한 많이 들어가세요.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그래서 나랑 성향이 좀 잘 안 맞는다 하시는 분은 나오면 되니까, 그죠? 예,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어, 나라엠앤디 진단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